그동안 밀실 운영으로 비판을 받아온 광주시 도시계획위원회가 처음으로 인터넷 중계를 통해 회의를 시민들에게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개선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지난 십수 년 동안 광주의 모든 개발 안건을 부결 없이 통과시켜 도심 난개발을 제어하기는커녕 부추기는 역할을 했다는 비판을 사왔던 광주도시계획위원회입니다. 광주시의회가 지난해 구월 회의 공개를 의무화한 조례를 통과시킨 이후 처음으로 인터넷 중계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아시다시피 어, 광주광역시장과 민간공원 추진자가 체결한 사업협약서
안건은 분양 방식을 두고 논란인 광주중앙공원 일지구의 민간공원 특례사업 개발 안건이었습니다. 인터넷 중계를 통해 심의 과정을 공개해 특혜 시비를 없애보자는 취지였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아시다시피 어, 광주광역시장과 민간공원 추진자가 체결한.
위원님들의 의견에 따라 근린, 중앙근린공원 일 지구 민간공원 개발 행구 특례사업 사업계획 변경안 심의는 인터넷 중계와 지상파 중계를 통한 공개회의로 의결하고.
전남대 산학협력단에서 사업의 개요와 사업 변경에 대한 타당성 검증 결과 등을 설명한 뒤 위원들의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빨리도 돼야 되겠지만 왜 이렇게 늦어졌느냐.
민간공원 사업은 일반 주택 사업과는 다르게 그 도시계획 사업이면서 주택 사업이기도 합니다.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된 회의에서 위원들은 아파트 층수가 이십칠 층에서 이십팔 층으로 높아지는 부분과 기존 세대수가 이천이백칠십구 세대에서 이천이백칠십이 세대로 일곱 세대 줄어드는 부분을 의결했지만 다만 선분양 전환 등의 내용이 담긴 사업협약서 변경과 공공기여금 액수에 대해선 다시 심의하기로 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회의 공개는 진일보했지만 공개 방식에 있어서는 더 개선돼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현재는 방청과 방송 또는 인터넷 중계 중 하나를 택하고 있는데 모두 시민들이 의견을 전달하기 어려운 방식이라는 겁니다.
지경 분석 결과 비공원 시설 및 공원 시설 사업계획 변경, 군의 사업 변경 현황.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기회를 직접 현장에서 줬어야 되는데 일반 시민들한테 또 관련된 전문가들한테 그 의견 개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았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또 공개 방식 또한 도시계획위원들이 회의를 통해 정하기로 한 방식 역시 투명하게 소통하기로 한 본래의 취지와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